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길, 심영주. 힘들고 어려운 고통의 시간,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주님의 뜻대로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 내가 죽어야 사는 길, 주님과 함께하니 승리합니다. 오늘의 기도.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보이면 살 수 없는 매일을 살아가고 있지만 주님을 바라보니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것밖에 없는 저, 아프고 힘든 세상에서 매일 아버지 은혜로 살아갑니다. 오늘도 아버지께 감사 찬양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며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주님 사랑합니다. 제 몸은 너무너무 약하지만 이 약한 몸 때문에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몸이 올무가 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이 무겁고 힘든 몸 맡깁니다. 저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창조의 원리대로 우리의 영과 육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를 신뢰함으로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를 기뻐하며 아버지를 영화롭게 합니다. 온 땅과 온 하늘 위에 주님의 이름만 높아지소서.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홀로 받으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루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매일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혼자서는 갈 수가 없는 길입니다. 주님과 함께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주를 바라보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연주 들으시면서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묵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